안녕하세요 여러분, 뾰타로입니다. 어느새 봄이 무르익고 푸릇푸릇한 5월이 찾아왔죠? 날씨도 좋고 연휴도 많고 마음도 살랑살랑 풀리는 계절인데요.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지갑은 꽉 잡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기념일도 많고 지출이 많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5월의 금전운 타로 리딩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이번 달엔 어떤 지출이 있을지, 혹시 뜻밖의 수입도 생길지, 무엇을 조심하면 좋을지에 관해서 타로카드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작 전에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지금 살짝 눌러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금전운 카드 뽑아볼게요. 오늘 금전운은 총 4가지 선택지로 준비했어요. 번호나 카드 뒷모양, 꽃, 고양이, 별, 눈을 보고 끌리는 카드 더미 하나를 골라주세요. 고르셨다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대1 상담이 아닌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정확히 들어맞지 않을 수 있어요. 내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받아들여주세요. 그리고 영상 캡션에 timetable 보시면 고르신 번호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답니다. 1번 카드 꽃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금전 상태를 나타내는 카드로 지팡이 8번이 나왔는데요. 이 카드는 속도가 핵심이에요. 최근 여러분의 금전 상황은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월급이 들어왔는데 며칠 새에 절반 이상 나가버리거나 갑자기 꼭 필요한 지출이 생겨서 내가 전에 계획했던 것이 꼬여버리거나 또 막 예상치 못한 기회나 청구서가 동시에 몰려와서 돈을 내 의지와 다르게 막 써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돈의 흐름이 빠르고 그만큼 내 판단도 빨라져야 하는 시기랍니다. 지금은 정체가 아니라 가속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5월 달에는 무계획한 소비보다 민첩한 판단력이 필요한 때예요. 지금 내 통장에 얼마가 남아있는지도 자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번 분들이 과연 돈을 어디에 쓸까 하고 봤더니 진짜 실용적으로 쓴다라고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여왕은 돈을 막 쓰는 타입이 아니에요. 오히려 가치를 따지는 소비자죠. 그래서 보면 이달의 주요 지출은 가족을 위한 생활비나 집을 꾸미거나 편의를 위한 지출, 그리고 나 자신을 돌보는 데 들어가는 비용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 생신 선물, 아니면 식기류나 침대 커버를 바꾼다거나, 그리고 건강검진, 마사지, 비타민 구매 이런 게 여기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 지출은 뭔가 후회스럽다기보다는 그래도 잘 썼다 싶은 경우가 많은데요. 쓸만해서 쓰는 돈이기 때문에 아끼기보다는 가치 있는 소비에 집중하시는 한 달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선물 혹은 보너스 같은 기분 좋은 돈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요. 이 카드는 이제 소원 성취 카드라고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금전적인 소망이 작은 방식이라도 뭔가 현실화가 될 수 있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기대하지 않았던 보너스나 친구나 지인에게서 받는 선물, 할인을 받는데 생각보다 되게 크다던가, 아니면 내가 중고로 상품을 거래하는데 내 생각보다 비싸게 팔린다던가 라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 보여요. 작은 기쁨을 통해서 내 마음이 꽉 찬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얼마 버느냐 이런 것보다는 어떤 기쁨을 느끼냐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돈을 썼지만 돈을 쓰고 잘 샀다 싶은 소비를 할 수 있어 보입니다. 이제 한 가지 좀 조언을 드리자면 작은 제안이라도 쉽게 무시하지 않아야 한다고 하거든요. 귀찮게 느껴지던 일이 오히려 돈이 되는 이제 기회가 될 수 있으니 그 기회가 올 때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 달에는 이제 계획 없는 소비나 이제 미래에 필요한 걸 미리 질러버리는 습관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카드는 아직 선택하지 않았지만 눈은 멀리 가 있다라는 뜻인데요. 여름에 여행 갈 거니까 수영복 미리 사둘까 같은 거나 아니면 둘 중 뭐 살지 고민하다가 다 예쁘니 그냥 다 사자 하고 결국 둘 다 사는 이런 식의 소비를 하다가는 정말 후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결정장애에서 비롯한 낭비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미래를 위한 소비보다는 현재 필요한 소비에 집중하시길 바랄게요. 뭔가 미리 준비하는 건 좋지만 충분히 생각한 뒤 지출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계획이 아직 구체적이지 않다면 지갑도 아직 닫아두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다들 예전에 후회했던 소비나 혹은 마음이 약해져서 지출했던 경험들 기억나시죠? 이번 달은 이제 과거의 소비 습관에서 배울 점이 있다고 해요. 특히 감정적인 소비를 경계하셔야 되는데요. 막 옛날 생각나서 옛 브랜드 제품을 산다거나 학교 다닐 때 이제 친구들을 만나면서 무리하게 소비를 한다던가 또는 누군가 도와주고 싶어서 예상치 못한 지출을 할 수도 있다고 해요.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이번 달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중요한 것은 균형이거든요. 이제 과거의 정을 이유로 해서 지금 내 경제 사정을 무시하지 않도록 지출 기준을 명확히 하셔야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1번 분들 5월 금전운 요약해보면 돈의 흐름이 빨라요. 그러므로 속도 조절이 필요하고요. 주로 지출하는 분야는 실용적인 것들, 그리고 가족 건강, 집을 위한 것이죠. 단 충동적인 지출은 주의하시고요. 예상치 못한 기회는 분명 있으니 지갑은 꽉 쥐되 마음은 유연하게 가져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의 5월은 지출은 있지만 수입도 기대할 만한 달이라고 하는데요. 실속 있는 소비와 감정의 균형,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의 5월 금전운의 핵심 키워드라 할 수 있어요. 오늘 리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댓글로는 여러분의 5월 소비 계획이나 고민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2번 카드 고양이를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금전 흐름은 무언가 새롭게 시작되는 찰나라고 하는데요. 이건 갑자기 돈이 생겼다는 뜻보다는 내가 이제부터 제대로 돈을 벌어봐야지 하는 의지와 계획의 시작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 이전보다 더 열심히 일해보겠다는 각오가 생겼다던가, 새로운 부업을 시작하거나 돈을 모으겠다는 목표 설정과 같이 아직은 현실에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엔 확실한 동기부여가 자리 잡고 있네요. 지금의 열정이 현명한 실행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게 필요합니다. 이번 달 여러분의 주요 지출은 의식적으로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카드는 이제 몰래 빠져나가는 돈 혹은 은근슬쩍 새는 돈을 의미하거든요. 예를 들어 자동 결제되는 이제 구독 서비스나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긴 택시비나 커피값, 그리고 친구나 연인에게 무심코 쓰는 식비같이 한마디로 눈치 못 챈 새는 구멍이 여러분의 지갑을 홀쭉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달에는 카드 내역을 꼼꼼히 확인하고 작은 소비 습관부터 점검해 보는 것이 좋은데요. 안 그랬다가는 나중에 내 돈이 어디 갔지? 이렇게 될지도 몰라요. 이번 분들에게는 이제 예상치 못한 수입이 쉽게 쥐어지진 않지만 분명히 그래도 기회로 다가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카드는 경쟁, 도전, 충돌을 상징하는데 약간의 갈등이나 부담은 있지만 그 안에 확실한 금전적 성과가 숨어 있다고 해요. 회사 안에서 경쟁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인센티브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여러 사람 사이에서 내 능력을 인정받고 얻는 포상이거나 지원자가 많은 일에 뛰어들어 얻는 수익을 받을 수 있겠네요. 누가 뭐라 하고 이제 작은 싸움이 벌어지더라도 이 일이 나중에 여러분의 통장을 채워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하는 것이 포인트라 할 수 있겠어요.
이제 여러분에게 이번 달 금전 경고 카드로 이제 소드 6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는 이제 이동, 떠남, 심리적 거리두기를 의미해요. <clears throat> 이제 이 카드가 이제 경고로 나왔다는 거는 무언가로부터 이제 벗어나기 위해 쓰는 소비를 조심하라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를 풀자고 과소비를 한다던가, 여기서 벗어나야지라는 마음에 갑자기 막 여행을 예약하거나, 기분 전환 명목으로 하는 충동적인 쇼핑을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이제 소비는 일시적으로는 당연히 기분이 좋아지지만 나중에는 금전적으로 후유증이 꽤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지금 이 소비가 도피성인지 아닌지 스스로에게 꼭 한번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달 수익을 크게 늘리는 것보다 지금 가진 걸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하는데요. 불필요한 지출은 최대한 줄이고 이미 있는 자산은 손대지 말 것. 주변에서 이거 좋아, 이거 투자해봐 해도 지금은 안정 유지가 우선이라고 해요. 오히려 저축률을 조금 높여보거나 비상금 계좌를 하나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이번 달 금전운이 탄탄해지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분들 금전운 요약해보면 무언가 새로운 시작은 있지만 아직 계획 단계라고 하고요. 눈에 띄지 않는 지출 구멍을 주의하고 감정 회피형 소비는 피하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수익보다도 보존이 핵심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5월은 무리한 확장보다 안정적인 기반 다지기 그리고 작은 누수 차단하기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 할 수 있어요. 오늘 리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번호, 리딩 후 느낀 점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리딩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3번 카드 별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카드는 전반적으로 참 강렬한데요. 첫 카드를 보는 순간 여러분의 지금 상황이 바로 느껴졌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마치 전투를 치르듯 돈을 관리하고 있어요. 내가 직접 통제하겠다, 흘러가는 대로 두지 않겠다는 의지가 뚜렷해 보이는데요. 최근 저축 계획을 새로 세우셨다던가 아니면 재테크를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수입과 지출 모두를 내가 직접 컨트롤하고 있다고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전차 카드는 목표를 정했으면 전진하라, 하지만 핸들을 놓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어찌 보면 여러분은 이미 금전적으로 깨어있는 상태인데요. 이는 내가 통제권을 쥐고 있다는 뜻도 있지만 실수도 따르기 쉬운 카드예요. 너무 속도를 내다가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흐를 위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끄는 것 같지만 사실은 휘둘리고 있진 않은가 한 번쯤 돌아보는 것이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예상되는 주요 지출이 무엇일까라고 뽑아본 자리에 이렇게 별 카드가 나왔거든요. 놀랍게도 카드가 보여주는 것이 희망이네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단순한 소비를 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오랫동안 바라왔던 무언가, 아니면 내 내면의 회복, 자기개발, 혹은 이제 좀 나를 돌보고 싶다라는 이제 마음이 반영된 지출이 된다고 하는데요. 여행이나 힐링, 자기개발, 그리고 문화생활, 취미, 학습, 건강을 위한 투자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지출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정말 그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가, 아니면 그냥 내가 위로가 필요해서 쓰는 건지 이 둘의 경계가 모호할 수 있기 때문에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나를 위한 거니까 괜찮아 하다가 결제일에 폭탄을 맞게 될 수도 있어요. 잘 쓰는 돈이 될 수는 있지만 무계획한 flex를 주의하시기 바랄게요. 그렇다면 나에게 돈이 들어올 일은 없을까요? 사실 있어요. 그런데 쉽지가 않습니다. 완드 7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건 이제 경쟁과 방어의 에너지예요. 이제 어떤 기회가 들어오긴 하는데 그걸 지키고 얻어내기 위해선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죠. 예상치 못한 수입이라기보다는 이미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싸우는 구조에 가까운데요. 어떤 분은 이제 인센티브나 계약 유지, 그리고 일자리를 위해서 버티고 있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이제 자기 사업이나 프로젝트 성과를 경쟁하며 끝까지 끌고 갈 수도 있어 보여요. 그 상황에서 이제 협상하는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기회는 오는데 다만 내가 그걸 지켜낼 수 있느냐인 것 같아요. 쉽게 들어오는 수입이 아니라 싸워서 쟁취해야 하는 수입이거든요. 그래도 의지를 꺾지 않고 버틴다면 충분히 보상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흔히 하는 실수는 이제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오늘은 좀 쓰자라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굉장히 그럴듯하게 우리는 포장해요. 이건 꼭 필요하니까 샀어. 아니면 내가 이만큼 벌었으니까 이 정도는 써도 돼. 그런 이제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카드 보세요. Queen of Sword, 소드의 여왕인데요. 이 여왕은 굉장히 이성적인 인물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감정을 눌러버리기 때문에 합리적인 척하면서 약간 충동적인 소비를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필요한 걸 사고 있는지 아니면 내 감정을 눌러놓은 보상심리로 소비하고 있는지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 5월은 이제 필요한 소비와 그럴듯한 핑계를 구분하는 냉철한 판단력이 필요해 보이시네요. 그리고 마지막 좋은 카드도 정말 멋지게 나왔는데요. King of Wand, wand의 왕. 이 카드가 의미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이 상황의 리더가 되라. 재정적으로 끌려가지 말고 주도권을 가져야 할 시기라는 거죠. 지갑을 꼭 닫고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카드는 돈을 써도 좋다. 하지만 당신의 비전과 장기적인 목표에 맞는 소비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뭔가 내가 일하는데 필요한 장비, 도움이 되는 장비, 성장 가능성이 있는 투자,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자기개발, 이런 건 오히려 적극적으로 리드하면서 추진해도 좋아요. 중요한 건 내가 선택하고 내가 이끌고 있다는 확신이고, 사업, 프로젝트, 크리에이티브한 활동에서 이 금전의 흐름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인 소비보다는 장기적인 투자로 이제 시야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정리해보면 3번 분들은 지금 돈을 내 의지로 끌고 가는 강한 에너지가 있고 금전 기회는 싸워서 지켜야 하는 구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방향은 뚜렷하지만 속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어요. 이성과 감정을 잘 구분하여 마음의 힐링만을 위한 그런 소비를 최소한으로 하고 여러분이 계획적으로 그리고 리더처럼 움직이셔야 여러분의 지갑을 지킬 수 있다고 해요. 리더는 단지 앞장서는 사람이 아니라 흐름을 읽고 조율하는 사람이란 걸 이번 달에 다시 한번 느끼게 되실 거예요. 오늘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도 나눠주세요. 더 많은 리딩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카드 눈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을 고르신 분들 중엔 조금 불안한 마음으로 5월을 시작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돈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괜찮지 않다라는 느낌이 먼저 밀려올 수 있는데요. 전반적인 카드를 봤을 때 여러분은 이번 달 수입보다 내 마음의 안정을 먼저 바라봐야 할 때인 것 같아요. 먼저 지금 여러분의 금전 상태는 그리 평온하지 않아 보이네요. 조급하고 불안정한 흐름이라 하는데요. 뭔가에 쫓기듯 결정을 내려야 했고 빠르게 흘러가는 상황 속에서 한숨을 쉴 틈도 없이 지갑이 열리고 닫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언가를 끝내기 위해 급하게 처리한 일, 혹은 이건 지금 해결해야 해 하고 믿으며 서두른 선택들이 반복이 될 수 있어 보이는데요. 시간이 없다, 지금 아니면 안 된다라는 압박 속에서 뭔가를 해결하려다 오히려 금전적으로 더 큰 부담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 남아있는 거는 지쳐있는 감정뿐이네요. 지갑보다 이제 마음이 먼저 무너진 느낌이랄까요. 단순한 소비를 넘어서 정신적 피로감이나 후회를 동반하는 유형일 가능성이 큰데요. 예를 들어 이제 오래된 문제를 정리하거나 감정적으로 쌓여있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제 드는 지출일 수 있어 보여요. 어쩔 수 없는 선택 혹은 이제 마지못해 감당해야 하는 큰 지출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번 5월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무언가를 놓아버리며 끝내는 결단이 될 수 있어 보여요. 지출이 이제 감정과 얽혀있는 느낌이 강한데 후회나 아픔도 남을 수 있어 보이네요. 그런데 참 다행스럽게도 이 조용한 허무함 뒤에는 아주 작은 위로가 찾아옵니다. 직접적인 돈보다는 어쩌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 위로, 작은 선물과 같이 정서적 보상을 동반할 것일 가능성이 큰데요. 혹은 오래전에 내가 흘려보냈던 진심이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흐름일지도 몰라요. 꼭 돈이 아니더라도 이런 감정적인 충만함은 여러분의 삶에 다시 여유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이제 꼭 짚어야 할 하나는 이제 지키려는 마음이 오히려 상처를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상대방과의 다툼, 비교, 혹은 내가 더 열심히 했는데 라는 감정이 이제 불필요한 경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무언가를 이제 지켜내고 애쓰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이 더 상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죠. 이겨도 남는 게 없는 싸움이라면 이번 달에는 그냥 그 자리를 비워두는 것도 하나의 선택일지 몰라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지출하거나 감정적으로 지기 싫다는 이유로 하는 소비는 결국 후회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번 달은 자존심보다는 이제 내 실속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카드가 전해주는 이달의 조언은 익숙함으로 돌아가라는 메시지인데요. 무언가 새로운 걸 시도하기보다는 이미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방식 혹은 예전에 여러분이 지키던 이제 좋은 소비 습관, 이제 그 속에서 안정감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가족이나 오랜 인연 속에서 오는 정서적 연결이 재정적인 방향에도 따뜻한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금전적으로 이제 흔들릴 때일수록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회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5월 여러분의 이제 금전 흐름은 겉보다 속이 더 중요한데요. 지갑을 여는 속도가 아니라 그 결정을 내리는 내면의 감정 상태가 더 깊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급한 선택 뒤엔 후회가 남을 수 있고 마음의 고요함이 먼저 회복되지 않으면 돈도 불안하게 흘러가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러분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흐름 안에 있어요. 정서적인 위로, 따뜻한 감정, 그리고 다시 나를 아껴주는 감각이 이달의 방향을 바꿔줄 거예요. 4번 고르신 여러분들 무리하지 마세요. 지키려고 애쓰는 것보다 놓아주는 용기가 여러분을 더 풍요롭게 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리딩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경험과 마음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제가 천천히 정성껏 읽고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달 지갑도 마음도 조용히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